그 와중에도 손에서 안 도망가. 아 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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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 따가워. 아, 감자 따가워 감자 따가워 따가워 발톱 따가워. 여러분, 저 이제 감자랑 되게 많이 친해졌어요. 지금 보이세요? 되게 얌전한 거? 얘가 이럴 리가 없어. 얘가 원래는 이런 애가 아니거든요? 원래 막 되게 제 올해 목표가 있어요. 감자랑 친해지기. 감자야! 어디가 감자야. <laughs> 감자야. 선반 아래로 숨었어. 야, 이놈의 새끼! 가끔 이렇게 째려보긴 해요. 이렇게 지금 <laughs> 밥 먹이다 뛰쳐나가고 막 째려보고 하긴 하는데, 그래도 오늘은 조금 유난히 이제 조금 눈빛이 더 좀 돌았다? 제가 얘를 어떻게 하다가 감자라고 이름을 졌냐면, 되게 여러분들 베란다에 며칠 묵은 감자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? <laughs> 얘랑 똑같이 생겼어요. 아니야, 파업된 모습으로 이름을 졌거든요. 파업이 안 된 상태여가지고 약간 썩은 감자처럼 보이는데, 원래 파업됐을 때는 되게 진짜 센 감자 같아요. 그래가지고 얘 이름을 감자라고 졌는데, 코에 뭐 묻었니? 감자 콧구멍에 뭐 묻었지? 감자가, 아, 코에 뭐가 있는 게 아니라, 아닌가? 뭐가 뭐 있는 건가? 코에 뭐가 있는 것 같죠? 어! 감자 침 흘린다. 여러분, <laughs> 감자 침 흘리네, 감자. 감자야. 오, 코에 뭐 묻었어. 저거 닦아주고 싶어. 감자 코가 깨끗해졌어요. 닦아줬답니다. 그 와중에도 손에서 안 도망가. 아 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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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 따가워. 아, 감자 따가워 감자 따가워 따가워 발톱 따가워. 발톱 보이세요? 걸려있는 거? 발톱. 크레 만지실 때 발톱 조심하셔야 되긴 해요. 뭐 이렇게 막 엄청 심하게 찔리지 않는 이상 뭐 피가 나거나 그러진 않는데, 그래도 엄청 이렇게 잘못 박히면 따갑긴 해요. 감자. 여러분, 얘 젤리예요. 엄청 컸죠? 옛날에 진짜 코딱지만 했는데 벌써 이렇게 컸어요. 지금 뭐 하냐면 얘 지금 밥을 엄청 많이 드시고 소화시키시는 중이십니다. 젤리가 엄청 컸어.
젤리가 좀 젤리 암컷이거든요? 근데 <laughs> 젤리 얼굴 보면은 수염 나 있어요. 보이시나요? 항상 그 탈피 수염 그 수염이 아니라 그냥 항상 이렇게 거뭇거뭇해요. 이게 약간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는 중이긴 해요. 귀여워. 젤리, 밥 먹을까? 식사를 마저 하십시다. 땅콩아, 하이파이브 할래? 아, 미안해.